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난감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저는 대문밖 장난감입니다. 오늘 영상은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킨더조이와 서프라이즈 에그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킨더조이와 서프라이즈 에그 18종을 준비를 해가지고 왔는데요. 어떤 제품들을 준비를 해가지고 왔는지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킨더조이 3종, 국내 버전을 포함한 3종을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앵그리버드도 보이고요. 스폰지밥도 보이고요. 잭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뭐 페파, 닌자 거북이, 스타워즈, 그 다음에 서커스, 토이스토리, 알라딘, 톰과 제리, 도널드 덕, 이렇게 여러 가지의 알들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하나씩 차례대로 어떤 제품들이 나오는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영상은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요. 도와주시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제가 한 분을 모셔왔죠. 옆에 보이시는 thor 선생님의 thor 망치가 되겠습니다. 천둥의 신 thor 선생님의 thor 망치를 제가 준비해가지고 왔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하나씩 바로 오픈을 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 국내 버전 킨더조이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국내 버전 킨더조이는 제 영상에서 이미 많이 보셔가지고 어떤 제품들이 나오는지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와! 잘 뽑긴 뽑은 것 같은데 저 이것만 지금까지 한 7개는 뽑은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너무 많이 들었는데요. 이거는 이제 다음입니다. 다음 영상. 이거는 스포츠 버전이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킨더조이의 이게 뭐죠? 네, 설명서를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헐. 네, 손가락 축구 게임이네요. 손가락 축구 게임. 네, 이렇게 손가락에 끼고 공을 차서 여기에 집어넣는, 이렇게 집어넣는, 그런 장난감이 되겠습니다. 네, 2번은 앵그리버드.
아, 이거 뭔가요? 이거 똑같은 거 아닌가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네, 공을 이렇게 끈을 매달아 가지고 이렇게 집어넣는 가당찮는 장난감이 또 나왔습니다. 아, 이거 왜 이런 게 나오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서프라이즈 에그, 지금까지는 킨더조이를 오픈을 해봤고요. 서프라이즈 에그를 바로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이어서 앵그리버드 서프라이즈 에그 가겠습니다. 서프라이즈 에그 앵그리버드 시리즈는 네, 지금 제가 다른 종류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킨더조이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서프라이즈 에그도 네, 벌써 종류가 두 가지나 있네요. 자, 첫 번째 앵그리버드 서프라이즈 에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프라이즈 에그부터는 네, 망치 선생님께서 도움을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서프라이즈 에그 앵그리버드. 헐. 네, 이거는 장난감이 아니었네요. 자, 설명서. 네, 앵그리버드의 다양한 새들이 지우개로 들어가 있네요. 두 번째. 자, 이 친구는 그냥 한번 까볼까요?
설마 여기에도 지우개가 들어있는 건 아니겠죠?
헐. 네, 열쇠고리. 좀 재밌는 장난감이 들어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런 가당찮은 장난감들. 네, 앵그리버드 열쇠고리가 들어있었습니다. 다음 톰과 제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톰과 제리. 오, 이번에는 귀여운 게 나왔습니다. 자, 제리가 나왔습니다. 저는 짠. 와, 이거는 괜찮네요. 도널드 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널드 덕. 와, 이것도 왠지 네, 이 시리즈는 괜찮은데요?
자, 저는 짠! 오, 퀄리티 괜찮습니다. 좋네요. 네, 지금 파손 상태도 너무 심하고요. 지금 이게 뭐죠? 이게 뭐라고 써 있는데요. 뭐라고 써 있는 거죠? 펀트 스톤? 네, 잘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이거 뭐죠? 조립하는 게 들었는데요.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이게 뭐죠? 헐. <laughs> 이런 로봇 같은, 네, 이런 로봇 같은 닌자 거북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닌자 거북이. 네, 열쇠고리. 네, 아까 앵그리버드와 마찬가지로, 네, 똑같은 회사에서 만들었나 보네요. 이렇게 앵그리버드와 마찬가지로 열쇠고리가 나왔습니다. 네, 종류는 이런 종류의 열쇠고리들이, 네, 이런 종류의 열쇠고리들이, 갖고 싶지 않은 열쇠고리들이 나오네요. 자, 다음은 토이스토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이스토리. 오, 이거 괜찮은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이스토리는 이런 종류의 장난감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짠! 네, 얘 이름이 뭐였죠? 렉스였나요? 네, 아무튼 공룡 장난감, 토이스토리에 등장하는 공룡 장난감이 나왔습니다. 와, 귀엽네요. 귀엽죠? 자, 다음은 알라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라딘. 지니의 모습도 보이고요. 알라딘의 모습. 자, 또 이런 거는 또 한번 그냥 까줘야죠. 오, 이거는 또 초콜릿이 조금 다르네요. 네, 이런 초콜릿.
헐, 설명서 <laughs> 이거 달랑 한 장인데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게 뭐죠?
이게 어디 봐서 알라딘이죠?
이게 어딜 봐서 알라딘입니까? 어허, 이런 또 가당찮은 장난감을. 다음 스타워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워즈. 네, 이렇게 생겼고요. 이건 뭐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요. 자, 퉁! 어우. 근데 왜 설명서가 없죠? 희한하네요. 설명서가 없습니다. 설명서가 없네요. 자, 짠! 요다! 와, 이건 나쁘지 않네요. 네, 요다 얼굴만, 네, 얼굴만 있는 요다가 나왔습니다. 스타워즈. 자, 다음은 스폰지밥. 네, 스폰지밥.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캐릭터인 스폰지밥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폰지밥은 그냥 까면 섭섭하죠. 깐 상태에서 망치로. 헐! 네, 또 열쇠고리. 네, 스폰지밥 열쇠고리가 나왔습니다. 아까 앵그리버드와 닌자 거북이에 이어서 스폰지밥도 열쇠고리가 이렇게 나왔네요. 아, 이건 열쇠고리만 있는 시리즈가 아니네요. 열쇠고리가 나올 수도 있고 밑에 보시는 이런 피규어가 나올 수도 있는데, 네, 저는 운이 없게도 열쇠고리가 나왔네요. 자, 서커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커스 서프라이즈 에그에는 어떤 제품이 나올지. 네.
또 한번 까봐야죠.
아까 저에게 충격을 안겨줬던 그 서프라이즈 에그와 같은 모양인데, 네, 이것도 약간 충격을 안겨줄지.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하죠? 아! 이게 어딜 봐서 서커스죠? 이거, 네, 역시 충격적인 장난감이 들어있는 서프라이즈 에그입니다. 아, 충격적이고도 간단한 장난감. 네, 갖고 싶지 않은. 자, 다음은 잭. 이게 잭과 콩나무 그 애니메이션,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맞나요?
뭐 찌그러져 있네요. 어우, 쌍쌍바 까듯이, 쌍쌍바 열듯이 딱 반으로. 오, 이거 좋은 거 나왔는데요? 자, 이 에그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에 한 두세 번 소개가 되어졌던 에그거든요. Princess, 네, Princess 공주 시리즈의, 디즈니 공주 시리즈의 공주는 아니고요. 공주가 가지고 있는, 키우고 있는, 네, 애완동물의 장난감이 나오는 에그가 되겠습니다. 오, 귀여운 게 나왔는데요. 자, 이 시리즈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네, 공주가 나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애완동물이 나오기도 하죠. 한번. 어우, 귀엽네요. 역시. 근데 이게 약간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포니랑 비슷하지 않나요? 느낌이. 네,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페파 두 종류가 남았습니다. 제 영상에서 추파춥스 페파 서프라이즈 에그를 한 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새로, 네, 페파 egg, surprise egg가 또 있어가지고 제가 또 준비를 해가지고 왔죠. 오, 네, 약간 겨울 컨셉 돼지가 나왔습니다. 오, 귀엽네요. 자, 두 번째. 헐, 이건 아니 돼요. 와, 제가 또 싫어하는 열쇠고리. 저는 열쇠고리 이런 시리즈는 좀 별론데요, 솔직히. 네, 이렇게 4개나, 열쇠고리가 4개나 나왔네요. 네, 오늘 나온 것 중 그나마 퀄리티가 괜찮은 것들만 한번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 여기 보이시는 토이스토리, 그 다음에 페파, 그 다음에 로보트, 네, 같지도 않은 로보트지만 로보트, 그 다음에 톰과 제리의 제리, 그 다음에 잭과 콩나무의 잭, 그 다음에 스타워즈에 나오는 요다, 그리고 도널드 덕에 나오는 얘 이름이 뭐죠? 네, 그리고 나머지 마지막은 프린세스 공주 시리즈에 나오는 애완동물 펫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총 18종 중에서 제가 건진 거는 한 8종 정도, 네, 이 정도 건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 친구는 솔직히 건졌다고 볼 수 없죠. 네, 7종, 네, 7종을 저는 한번 건졌습니다. 자, 나머지는 여기 보이시는 이 어딘가에, 네, <laughs> 여기 보이시는 이 어딘가에 있을 거라고 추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서프라이즈 에그를 한번 까봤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신청, 그 다음에 좋아요 버튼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